안녕하세요, 정보농장입니다. 피코그램도 이제 급등을 했는데요. 아, 상한가는 아니네요. 저 상한가인 줄 알았는데 상한가 아니고 호가가 좀 남았네요. 이러면 또 이제 아마 저 급락해서, 아, 그래도 시간에서 상한가 갔네요. 어쨌든 얘는 이제 좋았던 게 재료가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 아침에도 미국의 그 GDP 관련해서 말씀드렸는데, 미국 진출이 재료가 좋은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. 그러니까 시장이 우리나라보다 10배가 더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 무언가 한다는 거는 기대감으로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원인이 되거든요. 항상 주식은 실적으로 가는 거고 기대감으로 갑니다. 이 두 가지를 항상 기억을 해야 돼요. 주가가 오르려면 무언가 재료가 붙어서 기대감이 생겨야 되고 실적이 잘 나오던가, 실적도 이제 애널리스트 전망보다 더 잘 나와야지 잘 가요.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해도 애널리스트 기대치가 높으면 주가가 이제 실적이 잘 나와도 꼬꾸라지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간에 피코그램은 이제 아마존 뉴스 붙이고 꾸준히 잘 갔네요. 그런데 지금 얘가 투자 경고 붙었나요? 아까 뉴스 보니까 투자 경고 없는 것 같던데요. 아, 이 정도면 딱지 안 붙겠네요. 단일가도 안 붙어있고. 이러면 월요일도 매매 해볼만 하겠는데요, 이거? 과연 이제 앞에 이제 8만원대까지 다시 또 보내주느냐? 이거는 이제 완전 이제 회사 측 새로운 마음일 것 같은데, 이런 식 패턴이면은 이제 이 라인까지 가지고 있겠네요. 이거 7만원대는 갈 것 같은데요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어쨌든 좀 재료가 좋고 딱지가 안 붙었기 때문에, 그리고 얘도 또 시총이 되게 안 클 건데요. 작을 텐데 2천억짜리면은 이것도 월요일날 단타 해보면 하겠네요. 얘도 눌림 주면은 들어가 보면 할 것 같아요. 어쨌든 아마존도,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마존 자체는 실적이 지금 별로 안 좋을 수 있지만, 어쨌든 이 회사가 아마존에 진출해서 물건을 팔면은 미국 시장이 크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생겨서 얼마까지 땡겨올지는 모르겠는데, 어쨌든 차트만 단순히 봤을 때는 7만원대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